오늘 종강했고요. 종강총회는 있었는데 안 갔어요. 종강했는데 다음 주까지 교수님이 연구 서론 만들어서 제출하라고 해가지고 집에서만 있으니까 좀 답답해서 잠깐 한두 시간 정도 카페에서 조금 논문도 정리할 겸 바람도 쐴 겸 나가려고 준비하려고 합니다. 날씨가 칠 도래요. 십이월 중순인데. 그래서 일단 후드 집업만 입고 나가도 되나? 후드 집업. 원래는 이 위에 패딩을 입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애매하네. 간만에 백팩 아닌 크로스백을 메고 가려고 원래 백팩에 때려 담았던 저의 필수템들을 간단하게 추려서 옮겨 담아볼게요. 크로스백이고 이 가방 마음에 드는 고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야지치, 늘 항상 백팩에 달고 다니는 오야지치를 달아줄게요. 아, 그리고 진짜 중요한 점. 요즘 볼 체인으로 된 키링이 진짜 많은데 한번 오야지치 다른 버전을 볼 체인으로 달고 다니다가 얘가 스르륵 빠져가지고 지하철에서 잃어버렸거든요. 그래서 충격받고 볼 체인을 잘 안 빠지게 해주는 게 테무에 있더라고요. 이렇게 생긴 고무인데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. 이거를, 이걸 일단 이렇게 끼워요. 그리고 원래처럼 볼체인을 이렇게 걸어주고 얘를 밀어서 딱 연결되는 이음새 딱 이렇게 해주면 안 빠져요, 얘가. 그래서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
오야지치. 그리고 휴지. 혹시 모르니까 화장실에 휴지 없은 곳도 있으니까 휴지 넣어놓는 주머니. 이건 제 핸드크림. 겨울에는 건조해서 항상 핸드크림을 바르는데 제 친구가 독일에 살거든요. 그 친구가 일 년에 한 번씩 한국 올 때마다 이걸 주는데 핸드크림 중에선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고마워 다영아. 그리고 저는 풀백 유저이기 때문에 머리 빗이 필요해요. 그리고 이거는 남대문, 남대문 완구거리? 거기 한번 좀 발품을 팔아보고 싶어서 갔는데 이런 류만 파는 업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걸랑요. 제가 또 콩알눈 캐릭터를 좋아해서 맹구를 진짜 좋아하는데 콩알, 콩알, 콩알 캐릭터들이 있어서 샀어요. 그리고 저의 이어폰. 에어팟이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아, 왜, 왠지 모르겠는데 충전하고 들고 다니는 게 너무 귀찮고 가, 가끔씩 블루투스 안 되면 열받아가지고 원래 자동으로 연결돼야 되는데 가끔 안 되고 막 이상할 때가 있어서 예비용으로 들고 다니던 이어폰을 요즘엔 주로 쓰고 있어요. 이거는 저번에 부산 놀러 갔을 때 소품샵에서 발견한 푸치파치 이어폰 홀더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. 그리고 이거는 비상약이거든요. 전 좀 두통도 가끔씩 오고 이래서 비상용으로 이지젠식스를 들고 다니는데 비상약이랑 인공눈물 넣는 통. 이거는 파우치도 가차에서 뽑았고 얘도 가차에서 뽑았어요. 그 방가방가 햄토리 가차들. 그리고 저의 충전기 이름도 붙였어요. 이거 다이소 가면 이름표 name tag 뽑는 거 있걸랑요? 그걸로 했어요.
저의 필수템 맥북. 이거 쓰-, 이거 쓴 지, 이거 산지 한, 한 삼 년, 사 년 됐나? 되게 오래 쓰고 있고요. 디자인 작업하는데도 아직까진 무리 없는 사양인 것 같아요. 제가 엄청나게 막 용량이 큰 쓰리디 막 모델링하고 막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리고 맥북 케이스. 이거 그냥 쿠팡에서 싼 거 그때 샀던 거예요. 이게 엄청 커서 저희 집 고양이 가방 해도 될 것 같아요. 고양이 넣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. 물론 농담임. 집 앞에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서 머리를 식히러 가겠습니다.